금방 모시고 오겠습니다.
저희는 갑자기 끌려와서 얼떨떨해요.
저희도요.
여자 미팅 하실 분.
어? 도경석. 모른 척 해야 되는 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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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앉으셨대? 얼굴 천재. 정신 차리고. 자. 그럼 이제 짝이 딱 맞았으니까 10분간 대화를 나눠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과 함께 일어나시면 됩니다.
바로 지목하면 안 돼요?
아, 마음에 드는 분이 계셔서 앉으신 거구나? 오케이. 자, 그럼 대체 마음에 드신 분이 어느 분이신가요?
이분이요.
어? 자, 이렇게 역대 최단 시간 커플이 탄생하게 되는 건가요? 자, 2대2 미팅으로 돼버리는 건가요? <laughs> 자, 그럼 여자분의 마음은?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네.
다 젖었다. 어떡하지? 아, 과방에 꽈티 남은 거 있을 텐데.
아, 그래? 그럼 나 먼저 갈게.
같이 가.
같이 가. 경석이랑 갈게.
가자.
아, 어쨌든 커플은 됐는데. 저기요, 선물 가져가셔야 되는데. 저기요.
뛸래?
어?
쪽팔리면 빨리 뛰어가자고.
그래.